할렐루야. 아, 오늘 서울 목요 모임이 구백팔십육 차라고 이렇게 기록된 걸 봤습니다. 므두셀라가 구백육십구 년 살았는데 구백팔십육 차 <laughs> 므두셀라보다 더 오래, 이 오랫동안 이 기도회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아, 이 쥬빌리 기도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아, 우리 한국교회를 깨우시고 무엇보다 저 북녘 땅에 우리 사랑하는 동포들을 구원하시는 마지막 역사 꼭 이루실 줄 믿습니다. 한국 기독교 어, 최초의 아, 순교자가 아, 로버트 토마스 선교사님이라고 아시죠. 어, 이분이 천팔백사십 년도에 탄생을 해서 어, 런던 대학을 마치고 스물세 살에 목사 안수를 받고 어, 그리고 런던 선교부에 의해서 어, 중국 선교사로 파송이 됩니다. 상해에 도착해서 불과 사 개월 만에 그 아내가 죽습니다. 아마 풍토병으로 죽은 것 같습니다. 어, 이 토마스 선교사님은 어, 심한 좌절 속에 빠지게 되었고, 어, 어, 그러나 또 하나님이신 그 사명을 놓고 고민하며 기도하다가 이런 소식을 듣습니다. 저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에 그리스도인이 없다. 그 소리를 듣는 순간에 이제 마음이 뜨거워지기 시작하면서 한국 선교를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아, 그래서 황해도 근처에 그 섬들에 다가가서 어, 그들에게 성경을 주면서 어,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한국어 공부를 약 삼 개월 정도 합니다. 아, 그리고 천팔백육십육 년 어, 드디어 제너럴 셔먼호를 타고 어, 토마스 선교사님은 함께 어, 한국 땅에 이제 착륙을 하기 위하여, 그러나 그때 그 대원군의 쇄국 정책에 의해서 또 당시에 아, 저 천주교에 큰 박해가 일어나고 어, 그래서 들어갈 수가 없었고, 어, 그 제너럴 셔먼호는 어, 불사르지게 되고, 어, 거기서 이제 이 선교사님은 어, 수영을 쳐서 가까스로 나와서 몇 권 가지고 온 그 성경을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자 했을 때 박충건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성경을 줄 때 받지 않고 그 토마스 선교사님을 참수하게 되죠. 스물일곱 살의 나이로 토마스는 피를 뿌렸습니다. 근데 그 결과가 어떠하였는지 최치령이라고 하는 열두 살 먹은 소년이 그때 그 광경을 목격하고 그 떨어진 성경책을 세 권을 이제 주워가지고 어떤 분에게 드렸는데 그분이 그걸 갖다가 집에다가 벽지로 이렇게 찢어서 사용을 하다가 그걸 잊고, 그리고 그 집이 최초의 한국 교회가 되었다. 이런 유명한 얘기가 있죠. 그리고 또 그 박춘권도 성경을 처음 받지 않다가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그 성경을 주워서 가서 이제 읽어보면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고, 그가 장대현 교회의 지도자가 되었다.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몇 년 전에 런던 집회를 갔다가 그 유명한 웨일즈의 하노버 교회, 토마스 목사님 배출한 교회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담임 목사님이 한국 사람이세요. 그래서 한국 분이 어떻게 이 영국 교회 담임 목사님을 하시나, 저를 아주 뜨겁게 이렇게 영접을 해주셔서 어, 너무나 감사하고, 어, 그래서 들어가서 이제 교회 안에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분이 저하고 아주 상관이 없는 분이 아니고 저하고 상관이 있는 분인데, 어떤 상관이냐면 우리 집사람의 사촌 여동생의 남편의 오빠야. <laughs> 족보가 좀 <laughs> 복잡하긴 하지만 전에 보니까 저를 만난, 저는 잊어버렸지만 만난 기억이 있는데, 어, 당시에 그분은 모로코 선교사였고, 어, 그리고 영국 교회의 청빙을 받아가지고 어, 그 교회 하노버 교회 담임 목사님이 되신 겁니다. 참 감기가 무량하더라고요. 어. 근데 저한테 목사님 이 강대상에 올라오셔서 그 아버님이 목회하시고 또 토마스 선교사님이 설교를 하셨던 이 강대상에 올라오셔서 기도를 좀 해주십시오. 그래서 아, 그렇게 하시죠. 그리고 그 토마스 선교사가 섰던 강대상에 딱 올라가서 주여 하는 순간에 정말 하늘에 불이 임하고 그 감격, 우리 조선이라고 하는 저 동쪽 끝의 나라를 위하여, 아니 그 젊디 젊은 스물일곱 살의 목사님이 피를 뿌리고 죽은 그 선교사를 배출한 이 강단, 저는 아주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칠십 년의 때가 찬 저 북녘 동포들의 구원, 성경은 가장 긴 연단의 시간, 고통의 시간, 환난의 시간, 그 칠십 년이면 이스라엘이 바빌론에서 해방된다고 주님 말씀했고 하나님 그 약속을 지키셨죠. 그렇다면 정전 칠십 년이 지난 우리 대한민국과 저 북녘 땅의 동포들을 위한 구원의 때, 통일의 때, 그때는 과연 언제인가? 이미 때는 찬 것 같습니다. 우리가 계산해 볼 때. 그러나 아직 우리는 분단의 그 장벽 앞에 꼼짝하지 못하고, 그리고 여전히 우리 북녘 땅의 동포들은 고통과 그리고 억압 속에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런 걸 생각할 때마다 정말 저는 목사가 되고 나서 하루도 북한을 위한 기도를 쉰 적이 없습니다. 제가 중국에 천구백구십이 년도 개방되고 이제 첫 백두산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고 거기 다니면서 복음을 많이 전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 북한을 놓고 얼마나 기도를 했는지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언제까지 저 북녘 땅의 우리 동포들을 하나님께서는 그냥 내버려 두실 겁니까? 언제까지입니까? 하나님은 다 계산하시고 계시고 우리보다 더 마음이 조급하실지 모르죠. 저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그리고 또 통일이 되더라도 우리는 피 흘림이 없는 통일. 지금 전쟁이 터진다면 뭐 남한의 피해도 막대하겠지만 저 북녘 땅에 복음을 알지도 듣지도 못하고 우리 동포들은 속절없이 죽어갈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피 흘림 없는 복음 통일을 기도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역사, 구원의 역사는 첫 번째, 누군가 죽어야 누군가 산다는 것과, 두 번째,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 누군가 죽어야 예수님이 죽으셔서 저와 여러분 인류를 살리셨고, 그리고 예수님의 피 흘리셔서 그 보혈의 공로로 우리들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토마스 선교사님이 피를 뿌림으로 말미암아 그 피가 우리 대한민국 복음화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었고, 먼저 믿은 우리들이, 먼저 믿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피를 흘리는 기도가 있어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나타나는 법이다. 한 사람, 성경은 한 사람에 초점을 맞추고 있죠. 한 분의 순종하심으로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습니다. 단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모든 사람이 죄를 짓게 되고 형벌을 받습니다. 그 한 사람이 예루살렘에는 없었습니다. 예레미야 오 장 일 절에 공의와 진리를 구하는 한 사람만 찾아도 내가 이 성을 사하리라. 그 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 그 한 사람을 찾죠. 열 명이 없어 멸망했던 소돔과 고모라를 보시면서 안타까워하셨던 하나님이십니다. 단 열 명만 있었어도, 단 한 명만 있었어도, 지금 누군가 피를 뿌리며 기도하는 한 사람만 있어도 사무엘의 기도가 사십 년 동안에 저 블레셋 공격을 막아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빌리의 사명은 얼마나 막중하고 소중한 것입니까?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사랑하고 존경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자리야말로 이천이십삼 년도를 이렇게 지내면서 지금 저 북한의 김정은이가 이천십일 년도에 집권을 할 때 그가 처음에 구십 킬로그램였는데 지금은 백사십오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합니다. 왜 그렇게 체중이 늘었는지, 뭐 그이가 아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또 술도 많이 먹고 또 담배를 또 그렇게 뭐 네 각씩이나 담배를 핀다고 하죠. 그 얼마나 그 두려움이 크겠습니까? 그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얼마 전에 그 어머니들을 다 한 자리에 모여놓고 어, 거기서 뭐 자기 신세를 생각했든지 하여튼 눈물을 펑펑 흘렸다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지금 그 김정은이는 언제 어느 시에 하나님이 내리실지, 또는 미국에서 뭐 포를 쏘든지 해서 그 벙커버스터라고 하는 포가 떨어지면 천육백 킬로미터 날아가서 삼십오 센티미터 타켓 안에 들어가고, 그가 지하에 숨어 있다고 할지라도 육십 미터 아래 십오 층 건물 육십 미터 아래까지도 다 파괴를 시킨다고 하니 뭐 어떻게 살아날 수가 있겠습니까? 아마 스트레스가 엄청 크겠죠. 저가 죽고 나면 무슨 일이 터지겠습니까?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고 공중권세 잡은 악한 마귀와 어둠의 주관자들과의 싸움입니다. 그럼 얼마나 불쌍한 인간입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저 불쌍한 인생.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것은 하나님께 우리가 부르짖고 기도할 때 우리는 지금 마귀를 때려잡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저 북한의 많은 영혼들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냥 내버려 주겠습니까? 저는 아주 오래전에 목사 안수를 받고 한 꿈을 꾸었습니다. 제가 북한을 갔습니다. 하더니 북한의 그 경찰이 날 잡으려고. 근데 제가 잡힐 사람이 아니죠. 근데 보니까 요 손바닥만한 우상들이 쫙 깔려 있어요. 북한의 강력한 저 사탄의 권세, 하나님 보실 때는 손바닥 우상이에요. 톡 치면 날아갈 것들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거, 아무것도 아닌 거. 왜 근데 이 긴 시간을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섭리, 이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고 역사의 주관자 알파 오메가이신 우리 주님의 그 섭리를 압니다. 바로 우리 한국교회를 끊임없이 깨우시고 흔들고 기도하게 하시고 그 위기 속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힘과 능력과 복을 내리시고 세계 복음화의 마지막 기수로 대한민국을 쓰시기 위하여 이 동방에 둔 작은 나라로부터 시작한 세계 선교의 마지막 역사를 한국을 통하여 이루시기를 하나님이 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섭리 속에, 그러나 이제 때가 찼고 저 북녘 땅의 백성을 또한 구원을 받아야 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카운트다운, 저는 지금이야말로 복음 통일의 이제 골든 타임이 다가오고 있고, 또 뿐만 아니고 tipping point, 때가 차서 백도의 물이 끓듯이 이제 한순간에 하나님이 여시는 기적의 역사가 도래할 것을 믿습니다. 문제는 우리 한국교회 준비겠죠. 누가 피 흘리는 기도를 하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에 피 흘리기까지 싸우지 않았다. 여기 피 흘린다고 하는 이 말은 당시 로마 시대 검투사들이 또는 레슬러들이 경기를 하고 싸울 때 언제 끝나냐? 한 사람 죽어야 끝납니다. 죽어야 끝나는 싸움. 우리는 죄와 싸울 때 한 사람이 죽어야 이 싸움은 끝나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렇게 피 흘리기까지 이 단어를 똑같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렇게 사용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시도록 기도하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는 그런 간절한, 바로 저 북녘 땅의 동포들의 운명은 나의 운명이다. 저는 오래전에 중국에 갔을 때 사백 명의 한족들을 데리고 왕청이라고 하는 곳에서 침례식을 베풀었습니다. 공안의 눈을 피하여 저 산 뒤에, 그때가 봄이었는데 아주 엄청 추웠습니다. 그 사백 명을 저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었고, 거의 끝날 때쯤 한 여자가 들어갔다 나오면서 숨을 쉬지 않고 죽었습니다. 그 여자를 살려달라고 나는 얼마나 기도했는지 몰라요. 그러나 죽었습니다. 나는 이제 현행범으로 잡혀가야 합니다. 그 여자를 그 목사님 가정에다가 데리고 와서 눕혀놓고 저는 이렇게 기도했어요. 이 여자가 죽으면 나도 죽습니다. 이 여자 살면 나도 삽니다.
내 사역이 끝나기를 원하시면 죽이실 것이고 나를 쓰시기를 원하시면 살리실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마지막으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갈지어다. 하나님의 호흡이 들어갈지어다. 사망 권세는 떠나갈지어다. 기도할 때 이 여자가 숨을 쉬고 눈을 떴습니다. 할렐루야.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중보기도. 중보기도는 그 여자의 운명이 곧 너의 운명이다. 그 여자 살면 너도 살고 그 여자 죽으면 너도 죽는다. 우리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실 때 바로 우리 죄인들과 같은 인생, 같은 운명이 되셔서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다시 살아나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났고 천국의 소망을 갖고 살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피 흘리는 기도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겟세마네 주님이 기도하신 것처럼, 그리고 우리의 기도 한마디가 땅에 떨어지지 않고 죄야 할 때 그냥 하늘 보호자로 뻥뻥 뚫고 올라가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저 북녘 땅의 악의 세력은 떠나갈지어다. 저 사탄에게 붙잡힌 악한 정권은 예수 이름으로 진멸될지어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우리가 그런 목숨을 건 기도가 통일을 이룰 것이고, 저는 평양에서 집회할 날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많은 나라를 제가 다녔습니다. 하나님께서 비전을 주셨습니다. 우리 한국에서 세 번 우리 어명세계 선교 주최로 이번에 제삼 회 세계 선교대회를 가졌습니다. 우리 한국은 마지막 때 특별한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민족이다. 이렇게 쓰임받고 하나님의 일할 수 있는 것, 우리가 잘나섰겠습니까? 뭘 가져섭니까? 많이 배워섭니까? 아니다. 딱 하나, 우리 주님이 기도하신 것처럼 예수 마음 품고 예수님처럼 기도할 때 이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따라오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밤이 그 기적의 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특별히 이천이십삼 년을 마치며 우리 주빌리에 사랑하는 기도의 동역자들이 통일 콘서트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자 모였습니다. 이 하늘문을 활짝 여시고 주님을 찬양할 때 주의 천사가 진동되고, 그리고 우리의 기도가 하늘에 상달돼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더 이상 지체치 마시고 북녘 땅의 우리 동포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통일 대한민국이 세계 복음화의 마지막 제사장 국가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주빌리에 함께하는 모든 우리 동역자 여러분들, 또 하나님 사랑의 교회와 또 한국교회, 전 세계 쥬빌리 모든 단체들 주님 두 손 들어 축복하여 주시고 전 세계에서 부르짖고 간구하는 기도 한마디 땅에 떨어지지 않고 이제 때가 됐사오니 통일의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시고 평양에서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며 이 전도잔치가 벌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